아이고, 나 죽네. 폐렴까지 와서 죽겠어요.
라레님 폐렴까지 와서 어떡해. 이번 기회에 술 담배도 좀 끊고 본드도 좀 끊고 특히 펜타닐 꼭 끊어야 해. 진짜 큰일 나.
하 씨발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대가리 박아.
라레님 일본 다녀온 이후에 저렇게 아픈데, 아유, 만약 신종 바이러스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왔다? 아유, 그럼 이거 백방 라레님이 범인이야. 다들 라레님과 접촉 금지입니다. 전생에는 내가 먼저 갔는데 이번에는 라레님이 먼저 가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저번 생이든 이번 생이든 만남이 짧네.
장난치지 마. 나 지금 입원 중이야. 알콜솜으로 다 닦으라는데 한기 들어서 죽을 것 같아.
입원 중이구나. 알코올 솜으로 전신 닦는 거 그거 펜타닐이 나와서 닦는 걸걸? 그러니까 끊어.
마이 개새끼야!
그렇지 수닥이 형. 아, 좀 내려가자. 방송 켠지 세 시간 만에 시원하게 움직이네.